You are not the only one. I will always be with you. 김종현의 내가 목사다.
안녕하십니까. 내가 목사다 김종현 목사입니다. 아, 어제 방송 첫 방송을 하고요. 많은 분들이 어, 반가워하셨습니다. 음, 어, 제가 어, 오랜만에 왔다 하고 어, 댓글도 남겨주시고요. 음, 그렇습니다. 뭐, 아, 뭐 댓글이 많지 않아서 뭐 읽고 말고 할 것은 없지만 음, 저를 반가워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댓글을 다실 수 있는 상황이 되시는 분들은 댓글을 달아주시면 제가 감사하겠습니다. 어, 그 뭐죠? 관심이죠. 저에게 댓글 달아주시고 어, 이야기하고자 하는 그런 관심이 저는 고픕니다. 어, 저를 사랑해 주시는 거라고 <laughs> 생각을 하고요. 네, 그래서 그런 사랑과 관심을 가지고 제가 더 열심히 할 수 있는 어, 그런 힘이 되는 것 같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어, 내가 목사다 방송을 듣는 음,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텐데요. 어, 어제도 제가 잠깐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어, 한국 교회에 그 조금이나마 조금이나마 건강하게 되기를 바라는 어, 그런 염원과 또 이 방송이 힘이 되면 좋겠다라고 하는 음, 그 생각으로 하고 있는 거고요. 저는 제가 방송하고 있는 이 내용들을 어, 실천해 보는 거예요. 어, 제가 방송하고 있는 이야기들을 더채플 커뮤니티라고 하는 어, 뭐 전국적으로 많지는 않지만 음, 전국적 네트워크 그리고 어, 전 세계적 글로벌한 네트워크를 만들어가고 그리고 그를 통해서 어, 대한민국 교회와 전 세계 한인들 사회에 있는 그 교회가 어, 새로운 모습으로 어, 예배를 드리는 그런 공동체들이 되어지기를 어, 기도합니다. 그래서 제가 시작을 한 것이 음, 더채플 커뮤니티라고 하는 것이고요. 이 더채플 커뮤니티는 어, 여러분들이 원하는 그 모든 것이 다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원하는 교회, 그 교회가 저는 더채플 커뮤니티라고 <laughs> 생각해요. 왜냐하면, 왜냐하면 음, 더채플 커뮤니티라고 하는 이 교회는 사실은 원형이 없는 교회거든요. 어, 제가 A, B, C, D, E라고 하는 이런 틀을 가지고 여러분들은 우리 교회에 오시면 A, B, C, D, E를 지키셔야 돼요 라고 말씀드리는 그런 교회가 아니고 여러분들이 지역교회, 지역에서 여러분들이 그 커뮤니티, 그러니까 공동체를 만들고 이 공동체를 만들어서 그럼 우리가 어떻게 교회를 해볼까, 어떻게 우리가 어 예배 공동체를 만들어 볼까를 여러분들이 디자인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원하는 교회를 만들어 보는 음, 그런 교회예요. 물론, 물론 어, 잘 모르겠다, 우리가 어떻게 그걸 알까요? 라고 모르셔서 저에게 음, 도움을 요청하신다면 제가 기꺼이 도와드릴 수 있겠다라고 아주 여러 번 제가 <laughs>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설교자가 필요해요. 그럼 설교를 도와드릴 수 있겠죠. 물론 시간을 정하고 어, 주중을 정하든지 어떻게 정하든지 시간을 정해서 그 시간에 맞춰서 어, 이렇게 진행을 해야 되겠지만 어쨌든 일주일에 한 번 모이고 뭐 우린 두 번 모이겠습니다라고 하는 여러 가지들 이유가 있겠지만 그런 모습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원하는 교회를 만들어 가는 거예요. 교회라고 하는 건 말 그대로 어, 모이는 거죠. 가르치고 모이고 우리가 목회, 어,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모이는 곳, 어, 그런 곳이 교회이지요. 그리고 어, 또한 여러분들의 모습 속에서 신앙과 어, 삶, 그리고 교회, 종교 이런 것들이 여러분의 삶 속에서 어, 이게 우리 이런 거잖아요. 마늘, 어, 고춧가루, 어, 또 뭐가 있나요? 소금, 뭐 이런 여러 가지들이 버무려져서 어, 김치라고 하는 것이 만들어지는 것처럼 여러분의 삶이라고 하는 그 공간에 신앙과 성경과 어, 또 교육과 여러 가지 철학과 이런 것들이 들어가 버무려져서 여러분의 삶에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것이 나타나게 되는 거여야 되는 거예요. 그것을 하는, 그것을 교육하고 어, 비비는 이 김치통, 그것이 교회인 거죠. 그리고 어디로 갑니까? 김치통 안에서만 있으면 안 되잖아요. 그건 다, 다 맛있는 김치, 똑같은 김치잖아요. 그것을 각자 밥상에 덜어나가서 그 밥상에서 그 맛을 내어주는 것, 이것이 그리스도인 된 삶의 모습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인 겁니다. 중요한 건 어, 교회 안에서 그리스도인이 아니라 내 삶의 자리에서의 그리스도인, 내 삶의 자리에서의 어, 예수 믿는 사람, 신앙인으로서 맛을 내야 된다는 거예요.
그 더채플 커뮤니티, 그러니까 내가 목사다를 청취하시는 분들이 어떤 분들인지는 제가 정확하게는 모르겠습니다. 음, 왜냐하면 <laughs> 우리가 어, 한번 모여봅시다 해가지고 모인 적이 한 번밖에 없기 때문에 전체를 다 파악할 수는 없지요. 어, 그런데 여러, 이 방송을 듣는 여러분들은 분명 신앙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일 거예요. 내가 가지고 있고 내가 하고 있는, 그리고 내가 다니고 있는 교회의 모습과 시스템과 어, 이 내 신앙이 바른가를 점검해보고 싶어 하실 거란 말이죠. 거기에서 여러분들은 도대체 내가 원하는, 지금 교회가 불만스럽다면 내가 원하는 교회는 뭐냐? 적어도 저는 그 교회를 때려치고 나오라고 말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몸담고 있는 그 교회를 어, 성경에서 말하는, 아니면 어, 하나님의 정의가 가득한 그러한 교회로 여러분들이 만들어 가려고 노력을 해야죠. 저는 그렇게 해보려고 어, 지금 공동체를 이루어가고 있고요. 사실 그런데 어, 이렇게 하잖아요. <laughs> 많이 모이지 않습니다. <laughs> 여러분 어, 한번 해보세요. 쉽지 않아요. 그런데 쉽지 않다고 안 해서는 안 됩니다. 세상에 우리가 그 많은 일들을 해가면서 쉬운 일만 어떻게 하겠습니까? 또한 더더욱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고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그 일을 어떻게 우리가 쉽다고 할 수 있겠습니까? 남들 다 해놓은 곳에 내가 가가지고 숟가락 얹는 일, 여러분 그걸 그런 거 하지 마십시오. 내가 해야 되는 일이에요. 신앙 또한 내가 해야 되는 일이고요. 그리스도인 된 삶 또한 내가 해야 되는 일이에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게 안 되면 무슨 의미가 있어요? 지금 더채플 커뮤니티는 그것을 김종현 목사가 해보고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일산과 서울에서 어, 하고 있고요. 참여 교회가 또 있습니다. 평택과 어, 청주에 음, 두 교회가 지금 참여하고 있고요. 어, 그 평택 같은 경우는 조금 어, 전통교회죠. 좀 오래된 수십 년 된 어, 전통교회에서 어, 참여해서 건강한 교회를 해보겠노라고 목사님께서 노력하고 계시고요. 그 목사님 굉장히 열심히 하십니다. 열심히 하시고요. 열심히 사시죠. 매번 전화하면 만날 시간도 없다고 바쁘다고 하시는데요.
자, 어, 더채플 커뮤니티는 그렇게 어, 만들어져 가고 있습니다. 그렇게 이루어져 가고 있고, 어, 또 거기에 동의하시는 분들이 오시기도 하시고, 음, 또 가시기도 <laughs> 하시고, 왜냐하면 맞지 않을 수도 있거든요. 너무 flexible하니까. 어, 너무 그 기성교회의 모습과 많이 다르니까. 어, 저희는 어, 소통하고 싶고 소통하려고 노력하고 그 소통에 시간을 많이 투자합니다. 설교보다도 어, 소통하는 데 시간을 많이 쓰고 있고요. 음, 설교도 물론 굉장히 중요하죠. 어, 굉장히 중요하게 하고 있고, 어, 지금 음, 더채플 커뮤니티라고 하는 어, 이 공동체의 모습을 여러분들 교회를 건강하게 만들고자 하는 모임으로 어, 각 지역의 네트워크를 만들면 좋겠다라고 하는 생각을 제가 해봅니다. 그래서 전국에 어, 물론 음, 교회를 어, 지금 어떤 연유를 통해서 대부분의 교회를 안 나가시는 분들은 교회에 있는 사람들로부터 상처를 받으신 분들이거나 교회 시스템의 불만을 가지고 이야기하다가 쫓겨나신 분들이 <laughs> 많으실 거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런 에너지를 가지신 분들이 구심점을 잡아서 만드셔야 돼요. 그래야 그런 공동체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를 통해서 우리가 무언가를 어, 해나갈 수 있어요. 가장 중요한 건요, 음, 우리가 어, 모이는 거예요. 뭐 교회를 만들자가 아니라 모여야 힘이 되고 그 힘을 통해서 어, 교회를 바꿀 수 있습니다. 저 혼자 뭘 하겠어요. 제가 막 다닌다고 요즘에 그 저쪽에 어디죠? 그 홍대 쪽에 그 목사님 계시잖아요. 어, 제가 목사님이라고 부르기도 어, 불편하지만 어쨌든 음, 그분 교회 앞에 가가지고 뭐 시위한다면서요. 저 혼자 가서 시위한다고, 아니면 그 사람 하나 내어 쫓는다고. 자, 좋습니다. 우리가 그 사람 하나 내어 쫓는다 칩시다. 그렇다고 바뀌겠습니까? 물론 물론 상징성이 있기 때문에 당연히 해야죠. 당연히 상징성의 문제이고, 그리고 그런 분들이 거기에서 그 자리에서 설교하고 많은 음, 그를 추종하는 이들이 거기에서 예배를 합시고 예배를 드리는 그러한 음, 일들이 일어나서는 안 되겠죠. 앞으로도 더더욱 그래서 어, 더 열심히 그 앞에서 해야 되겠죠. 그런데 여러분, 한 사람이 뭘 할 수도 없고 한 사람을 어떻게 한다고 세상이 바뀌는 것도 아닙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면 바뀝니다. 사실 어, 제가 이 이야기들을 하는 건 용기를 드리고 싶은 거예요. 나도 이렇게 하고 있다. 제가 뭐 대단한 목사겠습니까? 그냥 내 생각을 가지고 그것을 해보는 그런 <laughs> 목사죠. 그것이 건강한 교회를 이루는 어, 그런 것이라고 저는 믿고 음, 생각하는 그런 것이고요. 어, 점차 더채플 커뮤니티가 무엇을 하고 어떻게 하는지에 대한 소개할 날이 많아지겠지만 가장 중요한 건 목사가 구심점이 되어져서 만들어지는 교회가 아니고 공동체가 전부이고 거기에 설교자가 있는 거고요. 거기에 목사의 직분을 받은 사람이 있는 겁니다. 지금은 교회에 목사가 있고 그 목사를 중심으로 교회가 모이죠. 그리고 목사가 떠나거나 목사가 휘저으면 교회가 흔들리지 않습니까? 그런 것들이 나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성도 중심에, 그래서 그런 군더더기를 다 빼고 복음이 움직이고 복음이 살아있는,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원하는 것이 결국은 복음 아닙니까? 복음이 힘이 있다면서요. 그럼 여러분들이 안 된다라고 하는 거, 부조리하다고 하는 걸 다 걷어내면 교회의 중심에, 성경의 중심에 뭐가 있겠어요? 복음 아닙니까? 복음. 예수 그리스도와 십자가와 복음. 그렇죠? 그리하여 우리가 그리스도인 된 삶의 모습, 이것이 어, 우리가 지금 추구하고자 하는 것에 가장 중심부에 있는 거잖아요. 그럼 우리 그거 해야죠. 여러분들이 원하는 것도 그거잖아요. 그럼 그거 하자고요. 좋은 거 말고 없. 이런 분들이 있었어요. 아주 예전에 음, 우리 더채플 커뮤니티에 어, 아이들을 한번 데리고 왔는데요. 주일학교가 없네요 라고 하고 어, 점심을 먹고 가신 분들이 계셨어요. 어린 아이들이 왔었는데요. 자, 어, 그래요. 주일학교 필요할 수 있죠. 어, 그러면 주일학교가 필요하면 다른 사람들에게 주일학교를 마, 만들라 하지 말고 그 부모들이 주일학교 교사가 되면 됩니다. 그러면 돼요. 남들에게 뭘 하라 하지 않고 내가 하는 거예요. 내가. 내가 바로 서서 내가 하고, 교육이 부족하, 내가 아무것도 모르겠다 그러면 어, 잘하는 사람들과 함께 상의하십시오. 그러면요, 다 됩니다.
다 돼요. 제가 가장 힘들어하는 게 어, 노래하는 거. 그러니까 예를 들면 교회에서 노래라고 하는 것이 찬송하고 어, 하는 거지 않겠습니까? 저는 참 힘들어요. 제가 월, 원체 노래를 못하는 사람이라 가끔 그 어, <laughs> 일산 공동체에서 이제 예배 모임을 할 때 제가 노래를 앞에 선창을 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다 아는 노래임에도 불구하고 잘 모르는 노래 같다라고 <laughs> 찬송이 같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어, 그러면 잘하시는 분들이 어, 선창을 하고 노래를 하면 됩니다. <laughs> 어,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음, 모임을 만들면 돼요. 그리고 그 조직을 만들고 같이 연대해 나가고, 그래서 한국 사회에 정말로 건강한 교회를 주장하고 건강한 교회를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모여서 한국 교회를 변화시키고 한국 사회를 변화시키는 그런 교회가 되어지면 좋겠습니다. 물론 이런 얘기를 해요. 제가 지금 그 강남 역삼동의 크리스찬 살롱이라고 하는 공간에서 더채플 커뮤니티 서울 예배 모임을 하는데요. 왜 지역으로 모이느냐? 좀 근교에 있는 사람들을 모아다가 어, 이곳에 모이게 하자. 그냥 한 곳에 모여서 하자라고 이야기를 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교회가 생명력을 가지려면요, 지역교회여야 돼요. 그래서 그 지역교회에서 지역에 있는 사람들과 지역을 바꾸고 지역교회를 바꾸는, 물론 그것의 가장 첫걸음이 내가 어, 변하는 거겠죠. 내가 변해서, 그럼 내가 변해서 뭐 할 거냐에 대한 고민도 해야 돼요. 그런 어, 사실 세상에 돈 안 되는 그런 고민들을 교회 안에서는 꾸준히 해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뭐 할 건데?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지? 그래서 우리가 이 사회에 기여할 것이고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면서 나타내야 될 게 뭐지? 어떻게 그것들을 보여주지? 이것들을 고민하는 공동체여야 돼요. 이게 더채플 커뮤니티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몸만 쓰면 되느냐? 아니면 돈을 얼마나 내야 되느냐? 그 돈은 어떻게 써야 되느냐? 뭐 이런 것들에 대한 어, 고민이 많이 필요하죠. 여러분 그래야 되지 않겠습니까? 무엇을 하는데 제가 어, 매번 이야기하는 거예요. 우리 어, 그 서울 공동체하고 일산 공동체에 늘 하는 이야기지만 무언가를 운영하기 위해서는 돈이 필요하다. 한 사람이 돈을 다 내는 것도 문제다. 그래서 우리 같이 그 공동체를 운영하기 위해서 어, 돈을 내는 것, 그것은 굉장히 중요한 일이고 아주 옳은 일이다. 공동체는 슬픔도 아픔도 같이 짊어지고 가고 기쁨도 함께 나누는 것이 공동체입니다.
그래서 돈을 내는 거예요. 필요한 만큼. 자, 여러분 보세요. 제가 방송을 하잖아요. 음, 제가 방송을 하고, 저는 방송을 하고 여러분들에게 힘을 준다, 어, 주잖아요. 그리고 어, 여러분들은 이, 이 사역에 여러분 동참을 하는 거예요. 어떻게 더채플 커뮤니티를 만들고 그곳에서 지역을 바꾸고 교회를 바꾸고 그리고 어, 후원하고, 그렇지 않습니까? 나는 어, 그런 일에 동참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아주 후원하세요. 후원하고 돈 내고, 돈이 있으면 돈으로 어, 같이 동참하는 거죠. 그런 거 아닙니까? 우리가 일하는 사람들이 있고 돈을 내는 사람들이 있고, 그리고 거기에서 결과를 얻어내고 같이 기뻐하고, 이거 내가 어, 후원하고 만든 그리고 기도하는 곳이야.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인색하지 맙시다. 왜? 바뀌어야 하니까. 나부터 바뀌어야 하니까. 그렇다고 해서 돈을 낸다고 해서 내가 바뀌지 않고 내가 변화하지 않고 내가 그렇게 그냥 그냥 있는 것이 정당화되지는 않습니다. 후원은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이 어딘가에 돈을 내는 거, 물론 제가 아는 분들도요, 저에게 돈을 어, 내지는 않는 것 같아요. 팟캐스트를 저를 맨 처음 접, 어, 통해서 접하신 분이 계신데 그분이 아마 저한테 후원을 안 하는 것 같아요. <laughs> 다른 데 후원을 여러 군데 하시는 것 같은데요. 자, 여러분, 중요한 것은 여러분이 무엇을 할 것인가를 결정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을 하는 겁니다. 굉장히 중요한 일이에요. 내가 목사다라고 하는 방송을 통해서 어, 여러분들 건강한 신앙을 다시 회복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제가 드릴 수 있는 작은 것이 여러분들에게 큰 것으로 어, 되어지면 좋겠다라고 하는 어, 제 소망이 있고요. 여러분, 그렇게 어, 우리가 음, 나아가 보면 좋겠습니다. 내가 목사다, 김종현 목사입니다.
크리스천 티비.